몰라.
저 건너 조그만 호숫가에
호숫가에 아하
아하 거울을 보고 뒤로 뒤집어지면서 한번 해볼까요? 저 건너 조그만 호숫가에 아하 개구리 노총각이 살았는데 그 따라 살았는데도 따라서 해야지 같이 하시면 어떡해요.
저 건너 조그만 호숫가에 개구리 노총각이
살았는데
살았는데 아하
아하 아, 죄송합니다. 아하 히히 40이 다 되도록 장가를 못 가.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나도 몰라. 그다음에 몰라 옆 사람 간지리면서 아싸 아싸 옆 사람 간지리면서 되거나 말거나 시작.
몰라. 호숫가에 하하 개구리 한 마리 살았는데 아하 못 가서 못 간 건지 나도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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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호숫가에 하하 하헤 는데 아자 히히 장가를 못 갔는지 못 간 건지 나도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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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니고
몰라 몰라.
저랑 시원합니다. 저랑 하나 제일 빨리 가면 할까 시작. 아싸 막 간지리면서
여기 친구들이 아, 죄송합니다.
네.